2023년 12월 13일 매일성경 QT 욥기 36장 1절에서 25절까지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엘리후가 세 번째 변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돌이키고 훈련하시기 위해 고난을 주신다라고 그가 길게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2절 말씀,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하나님을 위하여 할 말이 있다. 하나님의 뜻을 자신이 대변해서 말해야겠다는 것이죠. 엘리후는 자기의 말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고 경험적으로도 체험을 통해서 알게 되더라도 마치 그것이 하나님에 대해 내가 완벽하게 아는 것처럼 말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시죠. 하지만 때때로 마치 전혀 응답하지 않으시는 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할 수 있지요. 하지만 이렇게 말한다면 만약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인데 당신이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당신 문제야 라고 일반적으로 단정해서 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11절 12절 말씀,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순종하면 형통하게 될 것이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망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하지만 욥의 경우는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고난 가운데 이렇게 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죄와는 상관없이 욥은 고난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난받을 수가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지요. 예수님께서도 아무 죄 없으신 분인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대신 고난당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고난의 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자녀로 그분의 길을 따라갈 때 얼마든지 고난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의 끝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주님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적용 질문. 고난당하는 자에게 죄를 회개하라고 잘못을 바로잡으려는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상대방의 고난에 대해 단편적으로 말하거나 판단하는 마음이 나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나는 십자가 고난의 길을 기꺼이 걸어가려는 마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십자가 고난의 길을 피해 다니는 사람입니까? 기도 제목 두 가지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고난을 겪을 때 죄를 깨닫거든 회개하게 하시고 때로는 주님 따르려다가 겪는 고난이 올 때에 인내함으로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이라고 쉽게 말하기보다 더욱더 겸손히 하나님을 알기를 갈망하는 마음을 나에게 주십시오. 우리 두 가지 제목으로 기도하고요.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을 위하여서 십자가의 길일지라도 고난의 길일지라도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